너무 신나고요.
하나도 안 신난 목소리다. 입국 제일 첫 번째로 한 소감 어떠세요?
아주 짜릿합니다.
예. 첫 여행 소감.
피곤하고요. <laughs> 신나기도 한데요. 일단은 조금 피곤하고요.
네. 아무래도 지금 몇 시죠? 6시
지금 6시 55분.
55분.
Yes. 왜냐면 우리는 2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야, 그래도 일어난 지 4시간 넘었다.
<laughs> 잠 깰 때도 되긴 했어.
대박이다. 이거 보여줘.
뭘?
응.
그러면 머리를 걷어야 돼.
귀엽다.
짱 귀여운데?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짱.
할만하신가요?
아니요.
일본 와서 처음으로 하는 게 닭 해체쇼인 게 어떤 기분이신가요?
오이시대.
아, 오케이, 오케이.
놀다 올까?
치즈케이크 먹을래?
그래?
재밌겠다.
응.
最初、小さな漁師町から始まりました。
아, 이런 거 말해주시는
小樽はまずニシン漁で栄えます。ニシンといえば昔から数の子などで有名です。この橋を抜けた先、少し見通しが悪いため、一度安全のためにホーン鳴らします。
오, 이거 재밌다.
오. 재밌다.
어, 무서워.
港は平均水深14メートル、最も深いところではたくさん倉庫が並んでいました。当時、貨物船が港からこの倉庫へと荷物を運びやすくするためにできたのがこの小樽運河です。昔は港と倉庫の
쟤네들 도림천에도 있는데.
아이씨.
こちらは北海製罐株式会社第三倉庫といいます。
헐.
こちらは運河ができた翌年、大正
헐, 아씨.
우와, 괜찮아.
우와.
우리 좀 잘한 듯?
괜찮은 듯?
어.
완전 괜찮은 듯?
와,
와.
それでは船は小樽運河のメイン通りへと出てきました。
<laughs> 귀여우셔.
너가 잘 찍는 것 같아. 너에게 맡긴다.
だって何点か注意事項がございます。まず1点目が、現在皆様がつけている。
도리학계도 있다.
오.
꺼내봐 주세요.
응?
이앗!
응?
이앗! 귀여워! 먹읍시다.
<laughs>
오늘 동정지갑 여기서 해결하시나요?
아니요. 귀여워. 잠옷 입은 애도 너무 귀엽다, 이거 봐. 도시락통 필요해?
아니, 수저통.
어.
괜찮지 않아?
응.
숟가락, 젓가락?
너무 귀엽다. 어, 잠시만.
너무너무 귀여워요.
무광 되게 예쁘다.
미피. 제가 얼마 전에 미피 전시도 갔다 왔답니다.
얼.
미피는 엄마랑 너무 귀엽다.
우와. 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진짜.
미쳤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아니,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걔잖아. 그 친구, 걔.
어.
친구 이름 뭐였지?
까먹어.
걔 이름도 뭐, 아니, 보리스. 얘 보리스.
우와. 괜찮아죠?
아, 귀찮아. 너가 찍어줘.
아씨.
<laughs>
어떠신가요?
개맛있어요.
<laughs>
아, 너 어차피 안 먹잖아.
어, 안 먹어.
내가 다 먹을 거임. 12,000원짜리 메론.
<laughs> 뭐라 한 적도 없는데. <laughs>
지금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우리가?
오르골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구글 검색 결과 곧 영업 종료라고 <laughs> 표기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바쁩니다.
바쁘다, 바빠.
<laughs> 어휴, 유리공예의 도시.
유리용의 도시. 그래서 아니, 이거 진짜 개맛있어. 너 메론 아예 안 먹는다고?
아니, 뭐 먹긴 먹지.
한 번만 먹어. 하나만. 이거 노란색. 이건 잘 못 먹잖아. 알았어. <laughs>
어우, 참외 맛.
참외랑 이거랑 다르지?
물광한 참외.
아, 맛도 모르는 거 줘가지고.
아, 참외는 아삭하기라도 하지.
에휴, 에휴, 메론 맛도 모르는 애 줘가지고 아까워 죽겠네.
아우.
<laughs> 나 진짜 디즈니랜드 줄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You're welcome.
<laughs> 잘하네.
<laughs> 나도 취직해도 되지.
응. 어디야? 오르골? 이거야? 근데 오르골 소리가 들려.
모르겠는데?
아, 저거네. 저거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응, 가자.
근데 여기 횡단보도, 횡단보도, 횡단보도.
아, 미안, 미안.
<laughs> 횡단보도.
Ugly Korea, ugly Korea.
<laughs> 횡단보도, 횡단보도. 어우, <laughs> 어우, 미친 것. <laughs> 어우, 미친 것. Ugly Korean 하려고.
개인인지 미친인지.
<laughs> 그래도 쓰레기는 안 버렸네, 길바닥에.
어, 그럼 당연하지.
<laughs>
그건 좀 아니지. 그건 좀 진짜 최악.
아무래도 그치.
어, 급이 있는데 최악에도 쓰레기에도 급이 있어.
<laughs>
어.
와. 바리바리스타.
가격의 시작이 다르구나.
아무래도 오르골이니까.
와, 이거 근데 그것만 할 수 없대. 이 오르골 단품만 구입할 수 없대.
이건 음악 고르는 거 밑에 있는 걸 같이 해야 돼. 프레임이나 뭐 박스. 5만 원이래.
구독. 한인 예배 체험. 헐.
쉬타는 아이폰.
개어이없네. 미친. 아까 3%였어. 방금 전까지. 네, 아래로 굽는다. 네. 이거 옛날에 서동주가 그 바싹이 켜달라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구워서 나오는 거 봐가지고 걔 핏기 있는 거 못 봐가지고 빡빡이 켜달라고 해서 촌스럽다 그랬거든요.
아씨. 아,
근데 하지만 핏기 있는 걸 못 먹는다고 하니까 사장님께 죄송합니다.
어, 뭐 어쩌겠어.
제 친구가 너무 쑥스러워서 <laughs> 핏기 있는 거 못 먹는다고 합니다. 지금 마치 밤 10시 같지만
놀랍게도 6시 반.
지금 시간은 한번 보여주세요. 몇 시인지.
6시 23분. <laughs> 다 닫았어요. 이럴 수가. 오늘도 영상 분량에 초과할 것 같다는.
안경 낀 소녀는 여기 명물이야?
왜? 그 오타루 뭐예요 한 거 아님?
아, 메가네 쇼조.
혹시? 메가네 쇼조. <laughs> 저 메가네 쇼조는 약간 누구일까나? 모르겠어.
호시나 후타이조.
아, 호시나 후타이조. 야키소바 빵이 없어.
샌드위치로 먹겠어요.
샌드위치? 오케이, 샌드위치. 타마고 샌드?
응.
하무 타마고. 멘치카츠 하미데로 마가.
맛있겠네.
아니면, 나 이건 이게 먹고 싶어. 이거. 이런 거. 요런 거. 그럼 전 요걸로 하겠습니다. 호로요이. 호로요이 나도 먹을 수 있어.
한 잔씩 할까?
호로요이 나도. 일단 감귤맛 아니야? 나중에 눌러봐라. 아씨. 아, 개웃기네 이거. 짠, 짠.
아이씨.